안녕하세요. 한의사 이상진입니다. 오늘은 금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담배를 끊고 싶으신 분은 반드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흡연자들이 정말 듣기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담배를 안 피워본 사람이 금연에 대해서 쉽게 얘기하는 거, 이거 정말 싫어합니다. 그래서 제 얘기부터 하겠습니다. 저도 흡연자였습니다. 저는 금연을 굉장히 여러 번 해본 사람입니다. 금연 전문가죠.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? 금연을 한 번이 아닌 여러 번 성공했다는 건 실패하고 다시 흡연을 했던 경험이 그만큼 있다는 거죠. 저는 20살 때부터 담배를 폈습니다. 수능 치고 나서 첫 번째 겨울방학 때부터 담배를 폈는데요. 그때는 뭔가 담배를 피는 게 좀 멋있어 보이기도 했고, 지금만큼 사회적으로 담배를 보는 시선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고 뭔가 좀 어른스럽다 그런 이미지가 있었어요. 왜 천진난만한 그 소년 이미지에서 좀 벗어나는 느낌? 딱 담배 한 대 이렇게 피면서 인상 찌푸리고 쫙 피고 있으면 뭔가 세상의 고뇌를 다 짊어진 것 같은 그런 어른이 된 그런 느낌 있잖아요. 담배 피는 게 좀 멋있다라는 시선이 분명히 있었어요. 그때만 해도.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. 그렇게 해서 피우게 되었는데 이게 정말 담배의 중독성은 피워본 사람만 알아요. 그때부터 쭉 피우기 시작해서 제가 끊고 싶다 끊고 싶다 하다가 27살 때 처음으로 금연에 성공했습니다. 그래서 3년 반 동안 담배를 안 폈어요. 3년 반 뒤에 다시 흡연자가 되었다는 얘기죠. 그 이후에도 흡연과 금연을 반복하다가 가장 마지막으로 금연에 성공한 게 2017년 초, 이때부터 지금까지 담배를 안 피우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 금연에 대해서 한마디 해도 되겠죠? 대부분의 흡연자들은 담배를 끊고 싶어 합니다. 담배를 안 피우고 싶어요. 이게 아이러니하죠. 그도 그럴만한 게 지금 2020년 현재 한국은 흡연자에게 너무 불편한 사회입니다. 담배 피는 사람의 이미지가 몹시 안 좋죠. 사람들이 담배 냄새 극혐하고요. 담배 한 대 피우려면 흡연구역 찾아서 아주 멀리 다녀야 됩니다. 너무너무 귀찮아요. 몸에서 담배 냄새 나고 건강에도 안 좋고 돈 들고. 그렇다고 담배를 피우면 뭐 기분이 엄청 좋아지냐 이런 것도 아니거든요. 그냥 안 피우면 짜증나. 금단 증상이란 건 그런 겁니다. 피운다고 해서 내가 막 기분이 엄청 좋아지고 그런 게 아니야. 안 피우고 있으면 짜증이 나요. 피우면 비로소 일반적인 기분이 되죠. 요런 게 금단 증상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흡연자들은 담배를 끊고 싶어 합니다. 근데 잘 안 되죠. 담배의 중독성은 굉장히 강하거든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끊어야 되냐? 세상에는 이미 다양한 금연 방법들이 존재하거든요. 하나하나 짚어볼까요? 첫 번째, 한의사니까 금연침. 보통 금연침 귀에다 놓죠. 제가 한의사지만 이 침만 갖고 금연에 성공한 사람 본 적 없습니다. 두 번째, 니코틴 패치. 패치를 통해 니코틴을 공급해 줌으로써 니코틴 부족으로 인한 금단 증상을 좀 완화하는 건데, 이게 입으로 이렇게 빨아들이는 이 습관을 무시 못합니다. 그래서 니코틴 패치로도 금연이 성공하기 어려워요. 금연에 쓰는 약도 있죠. 보건소 가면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챔픽스. 이 약을 먹으면 신기하게 담배가 피우고 싶지 않아진다고 해요. 그러나 한의사로서 챔픽스를 좀 권해드리기 어려운 이유는 그 부작용 중에 불면증과 불안감이 있어요. 제 지인도 챔픽스로 금연을 하다가 결국 포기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 담배를 어떻게 끊어야 되느냐? 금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의지력이에요. 저는 제 인생의 첫 번째 금연도 지금의 마지막 금연도 의지로 금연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의지에 있어서 제 첫 번째 금연과 지금 마지막 금연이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. 뭔가 하면 담배를 대하는 제 생각이 좀 달라졌어요. 최면에 걸렸다고 할까요? 첫 번째 금연 때는 제가 담배를 못 잊고 있었어요. 나는 담배가 너무 좋은데 담배에 해악들이 많으니까 할 수 없이 멀리하는 거였어요. 그야말로 담배를 억지로 참고 끊는 거였죠. 지금의 금연은 어떻게 다르냐? 저는 지금 담배로부터 해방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담배라는 이 몹쓸 정말 이 나쁜 놈으로부터 제가 비로소 자유로워졌다고 생각을 해요. 이 발상의 전환을 어떻게 갖게 되었느냐? 바로 이 책을 읽으시면 됩니다. Stop Smoking이라는 책이고요. 정말 신기하게 이 책을 읽으면 담배를 대하는 생각이 바뀌고 금연의 성공률이 굉장히 높아져요. 진짜입니다. 이 책 표지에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읽어볼까요? 기적의 금연요법. 읽는 것만으로도 담배를 끊을 수 있다. 담배를 도저히 끊지 않고는 못 배기게 만드는 책. 이 책을 읽고 나면 더 이상 담배를 피우고 싶다는 생각이 거짓말처럼 싹 사라진다. 약간 좀 과장 광고 같죠? 근데 진짜입니다. 이 책을 읽으면 담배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담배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. 이 책은 독자를 최면에 들게 하는 책이에요. 신기하게도 이 책을 읽는 동안 독자는 점점 최면에 빠지게 됩니다. 아, 나는 담배를 좋아하지 않아. 아, 난 담배 너무 싫다. 아우, 담배 진짜 싫다. 아우, 담배로부터 빨리 벗어나야지. 이런 마음이 생겨요. 책을 읽으면서. 책 한 권이 사람의 생각을 이렇게 바꿔놓을 수 있구나. 책이 정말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라는 걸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느꼈습니다. 심지어 저자가 얼마나 자신감이 넘치냐면 28페이지에는 이런 말이 나와요. 이 책을 다 읽을 때까지 담배를 끊지 말라. 책을 다 읽을 때까지 담배를 끊지 말래요. 엄청난 자신감이죠. 여러분, 진짜 금연하고 싶으세요? 그러면 이 책을 사서 읽으세요. 반드시 끊게 됩니다. 자, 오늘 저는 이 책의 내용을 일부러 많이 언급하지 않았어요. 그 이유는 뭔가 하면 영상에 담기에는 이 책의 내용이 꽤 길기도 하고 이 책을 읽으면서 겪게 되는 일종의 최면 과정은 절대로 영상으로 요약해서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기도 하고, 무엇보다 이 책의 신비감을 유지해서 이 책에 대한 호기심을 발동시켜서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으로 하여금 사서 보게 하기 위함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 책의 내용이 궁금하면 한번 사보세요. 읽어보세요. 12,000원밖에 안 합니다. 담배 세 갑도 안 되죠? 꼭 사보세요. Stop smoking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다들 담배로부터 자유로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